이제 오늘은 그 천연가스 가격이 최근에 이제 상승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해서 좀 이와 연결해서 상-, 그 생각해 볼 수 있는 이 투자 아이디어 한 가지에 대해서 좀 살펴볼까 합니다. 일단 이제 최근에 천연가스 가격이 계속해서 고공행진을 하고 있죠. 뭐 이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이제 가장 큰 원인은 지난 오월부터 유럽에서 좀 이런 일이 벌어, 어, 벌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. 일단 이제 현재 전 세계는 그 탄소 배출 문제로 인해서 그 친환경 에너지로, 에너지로의 전환을 서두르고 있죠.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그 친환경 에너지로의 전환을 좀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 유럽의 경우를 보면 특히 풍력 발전소의 비중 같은 경우에는 작년 기준으로 한 십육 점 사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. 이게 이제 작년 수치니까 올해는 이제 더 올라왔겠죠. 그리고 또 이 가운데서 영국은 이 지리적인 이점을 이용해서 이 풍력 발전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그 비중을 보게 되면 이제 이건 가-, 어, 작년 기사긴 한데요. 놀랍게도 이제 작년 말 기준으로 이 오십 퍼센트가 넘는 비중까지 올라왔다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 말은 영국에서 생산되고 있는 전기의 오십 퍼센트는 이 풍력 발전기로 생산을 하고 있, 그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실제로 영국 같은 나라는 이 풀, 어, 풍력 발전소를 구축하기에 매우 유리한 입지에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바람이 가-, 어, 굉장히 잘 불기 때문인데요. 이제 이거는 그 전 세계의 어떤 바람의 풍속을 나타내는 대시보드인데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영국이거든요. 그러니까 삼면이 지금 다 이제 바람이 잘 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. 뭐 한국도 이제 지금 서쪽에다가 이 풍력 발전소를 대고 건설을 하겠다고 하지만 뭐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한국인데 이 영국이랑 이제 색깔 차이가 좀 뚜렷하게 나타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뭐 풍속을 비교하면 사실 한국은 뭐 크게 이제 메리트가 없다고 보는 게 맞지만 뭐 어찌됐든 이제 이런 가운데 지난 오월부터 유럽 지역의 바람이 갑자기 이제 안 불기 시작합니다. 이, 그리고 그 이유는 지구 온난화 때문인데요. 물론 지금 이제 이 지구 온난화가 뭐 풍력 감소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없다에 대한 이제 갑론을박이 좀 치열하게 하지만 어쨌든 중요한 건 이제 오월 이후부터 보면 이 풍력 발전 가동률이 낮아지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가동률이 낮아지니까 유럽 국가들은 이제 부족한 만큼 다른 방식으로 에너지를 조달해야 되잖아요. 그리고 이제 그 방식은 천연가스를 더 많이 이제 사용하는 것이죠. 왜냐하면 이제 현재 유럽 같은 경우에는 평균적으로 한 사십 퍼센트 정도를 이 천연가스에 의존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여담으로 최근에 이제 독일 정부가 미국의 반대에도 불구하고, 어, 이런 식으로 이제 자국 내 세금을 들여서 결국에 노르드 스트림 투를 이제 완공을 시켰는데, 이제 그 이유가 이제 그, 아, 그 이유에는 이제 이 이유가 이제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실제로 이제 오월 이후부터 이제 이거는 그 천연가스 가격인데요. 이때가 한 오월 정도인데 이 이후부터 이제 박스권에 갇혀있던 천연가스 가격이 슬금슬금 올라가기 시작하는데, 그리고 이제 유월에는 이제 박스권을 탈출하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상승을 하기 시작합니다. 근데 이제 문제는 이 아이러니하게도 올해 러시아가 유럽으로 보내는 이 천연가스 공급량을 이제 올해 또 줄였다는 이슈가 있었습니다. 뭐 그 원인에 대해서는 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이제 현재 유력하게 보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지금이야 이제 방금 말씀드린 이 노르드 스트림 투 이제 완공이 다 끝났지만 이게 사실 근데 이제 트럼프 때부터 계속 지연이 됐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러시아가 계속 모종의 압박을 가하는 거죠. 그러니까 대충 이런 거죠. 아니 너네 천연가스가 필요하다고 하면서 자꾸 이런 식으로 할 거냐고. 뭐 그러면 조금 더 필요한데 주고 너네는 좀 줄이지 뭐. 그러니까 이런 태도를 이제 보인 건데, 이제 아니나 다를까 독일이 이제 절대 그렇지 않다고 하면서 이제 오히려 설득을 시켜서 이 노르드 스트림 투 사업은 이제 완성이 됩니다. 근데 어쨌든 이제 분명한 건 러시아가 그 사이에 이 천연가스 공급량을 줄인 건 맞으니까 이제 그때 줄였던 게 이제 지금에서 이제 큰 타격으로 이제 돌아오는 것이죠. 그리고 또 이 가운데서 풍력 에너지 비중이 높은 유-, 그 영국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다른 유럽 국가들보다 이제 훨씬 더 큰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잖아요. 그리고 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제 조만간 이제 지금 시월이니까, 아니, 그 다음 달부터는 시월이니까 조만간 이제 북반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겨울로 접어드는 사 분기에 이제 진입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난방 수요까지 좀 고려를 해보면 이제 앞으로의 몇 달은 더 많은 천연가스가 필요한 게 자명한데도 불구하고 풍력은 안 돌아가고 천연가스로 받을 수 있는 양은 한정적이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영국이 그 소형 원전까지 뭐 그런 얘기가 나오는 이유가 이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. 따라서 이제 여기까지가 그 천연, 그 최근에 이제 천연가스 가격이 급등하는 이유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. 그럼 이제 이와 연계해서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산업들, 특히 이제 수혜를 입을 수 있는 산업들에는 뭐가 있을까요? 먼저 이제 시세가 나온 이 천연가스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들이 당연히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겠죠. 그리고 또 이제 유가에 연동되는 기업들도 당연히 이제 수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천연가스가 부족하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셰일가스로 눈이 돌아가기 때문이고, 그리고 이제 또 최근에 나오는 얘기를 보면 뭐 이제 앞서 언급했듯이 소형 원전 얘기도 계속 나오는 게 아무래도 이게 이제 찐 친환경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좀 기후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제 너무 한쪽으로 의존도를 확 높이기보다도 이제 원자력 같은 걸 적절히 섞어서 사용하자는 의견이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어떤 특정한 해에 폭우가 계속 쏟아져서 혹은 이제 폭설이 계속 내릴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이제 어느 한쪽으로 비중을 확 늘리지 말자, 그 말자는 것이죠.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넓게 생각을 해보면 이제 수소 에너지까지 조금 생각의 저변이 넓혀지는 건데, 그래서 이제 그 건물용 연료 전지를 수소로 이제 쓰자는 얘기가 그래서 나오는 거고, 최근에 뭐 에스퓨얼셀이나 아니면 두산퓨얼셀이 좋은 흐름을 보인 이유가 또 이제 여기에 있는 것이죠. 그런데 이제 여기까지는 사실 생각의 그 조금만 생각의 저변을 넓혀보면 이제 그럴듯하다고 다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. 그럼 이제 이런 부면 말고 또 이제 더 이상 수혜를 볼 수 있는 산업은 없을까요?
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아직 크게 시세가 안 나오긴 했지만은 이 남해화학 같은 비료 섹터를 좀 눈여겨봐야 되지 않나 싶긴 합니다. 사실 이제 남해화학 같은 경우는 일전에 그 암모니아 이슈가 한번 부각이 될 때 같은 로직으로 설명을 한 영상이 있는데, 대충 이제 시나리오는 이제 이런 거예요. 좀 뭐 물론 이제 그때는 그 중국이 이제 호주랑 좀 분쟁으로 인해서 이 석탄 수급이 좀 일시적으로 이제 원활하지 않은 것도 있었고, 또 이제 돼지 개체수를 중국이 갑자기 늘리다 보니까 일시적으로 이제 비료 상승이 급증한 것도 있었지만은 이제 이런 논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일반적으로 이제 비료가 만들어지는 그 value chain을 보면 이제 암모니아 그리고 이제 천연가스랑 석탄의 가격을 봐야 되거든요. 특히 이제 전 세계적으로 많이 가장 많이 쓰이는 이 비료인 질소 비료를 좀 중심으로 얘기를 해보면, 일단 이 질소 비료는 이 암모니아를 기준으로 이제 만들어집니다. 그런데 이 암모니아는 또 이 천연가스랑 석탄을 원재료로 생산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 비중을 보게 되면 석탄이 한 팔십 퍼센트이고 천연가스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입니다. 근데 현재는 지금 석탄 가격도 오르고 있고, 그리고 이제 가장 최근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천연가스 가격도 오르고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이 질소 비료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천연가스가 반드시 원재료에 포함이 되는데, 최근에 이 가격이 이제 급격하게 상승하는 만큼 조만간 이제 비료 가격도 좀 영향을 받지 않겠냐는 논리인 것입니다. 실제로 이건 약간 개연성도 있는 게, 일반적으로 이제 곡물을 생산하는 비용을 이렇게 쪼개보면은 전체 비용 중에 한 삼분의 일 정도가 이제 비료 가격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 비료 가격이 상승을 하면 그 다음은 이제 곡물 가격이 상승을 하겠죠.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 보면 이 음식료 기업들의 실적도 예, 좋아질 이제 개연성이 있는 것이죠. 그래서 뭐 백 퍼센트 이런 이유 때문인지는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, 최근에 그 영국에 제가 여기 하이라이트를 치긴 했는데, 이 영국의 일부 비료 공장들이 이 천연가스 가격이 급등해서 문을 닫았다고 하는 이제 기사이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실제로 이제 가정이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이런 가정들이 실제로 진행이 됐을 때 좀 한국에서도 좀 관련 이슈가 부각이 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. 그래서 이 남해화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회사의 좀 과거의 히스토리를 보면, 이제 저도 이제 처음 알게 된 건데, 이제 박정희 대통령 시대 때 이 정부 정책에 따라서 이제 인위적으로 설립된 회사라고 하는데, 당시에 이제 군인들이 이 회사를 지어줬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아무튼 이 남해화학 같은 경우에는 현재 그 국내 어떤 비료 시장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를 담당하고 있고, 뭐 이제 같은 섹터의 경농이나 조비 같은 기업들도 있지만, 근데 이제 이런 기업들은 뭐 대북 관련주라고 해서 조금만 이제 북한 이슈가 있으면 주가 등락폭이 조금 탄력적으로 움직이는 어떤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 그런 걸 차치하더라도 결국에 현 시점에서 천연가스 가격이 더 오른다면 조만간 다음 타겟은 좀 비료 섹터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이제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천연가스가 수혜일 때 생각해 볼 수 있는 이 비료 산업에 대해서 좀 간단히 알아봤는데요. 남은 하루 마감 잘 하시고 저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